안 그래도 포방부, 화력 덕후 등의 별명으로 불리고 있는 우리 군의 화력이 이제까지보다 더욱 비약적으로 상승할 만한 대사건이 생겼습니다. 한국의 국방과학연구소에서 개발한 이것은 한국군의 모든 화포나 미사일 체계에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케이 구 자주포의 화력을 현재의 두 배 이상 끌어올려줄 수 있으며 모든 원거리 투사체에 적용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고폭 탄두가 아닌 무지막지한 이 점 오 톤의 중금속 탄두를 가진 현무 사 탄도 미사일에도 적용되어 엄청난 운동 에너지에 폭발 에너지까지 더할 수 있게 해줄 것으로 보이며 앞으로 개발될 현무 오 탄도 미사일에 적용할 수 있다면 원래 계획했던 것보다 더욱 강력한 위력을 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단순히 미사일이나 포탄에 들어가는 화약의 양을 늘린 것도 아니고 더욱 폭발력이 강한 화약을 개발한 것도 아닙니다. 그럼 우리 한국군의 모든 무기체계를 두 배 이상 강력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는 이 신기술의 정체는 뭘까요? 오늘은 우리 한국의 국방과학연구소에서 국내의 독자 기술을 이용해 세계 최초로 개발한 반응성 금속 소재가 무엇인지, Reactive Material Structures, 이를 적용했을 때 우리 한국군의 무기체계는 얼마나 더 강해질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군의 화력을 두 배 이상 끌어올려줄 반응성 금속 소재 개발 완료. 지난달인 팔월 십일 한국의 국방과학연구소에서는 금속 무기체계의 대혁신을 이룰 만한 꿈의 소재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화약이 아닌 금속이지만 순간적인 자극에 의해 폭발하는 반응성 금속 소재를 순수 국내 기술력으로 개발하는 데 성공한 것인데요. 국방과학연구소는 반응성 금속 소재의 설계 과정 부위 제조와 시험 평가까지 국내 독자 기술로 개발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을 시작으로 작년에 종결시킨 핵심 기술 개발 연구를 통해 반응성 금속 소재에 대한 전방위적 원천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발한 반응성 금속 소재는 비폭발성 분말의 혼합물인데요. 이 혼합물은 고온, 고압의 환경에서 자체적으로 반응해 마치 화약처럼 폭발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화약을 비롯한 화약을 탑재하도록 설계된 탄체를 반응성 금속 소재로 제작할 경우 목표물 타격 시 폭발 단계에서 기존의 화약이 가진 폭발력에 표면을 둘러싼 금속의 폭발력까지 가중되어 엄청난 폭발을 일으키게 할 수 있을 것이라는데요. 실제로 국방과학연구소에서는 폭발 성능 측정 시험을 통해 반응성 금속 소재를 적용한 시험탄이 일반 탄소강 소재의 시험탄에 비해 두 배 이상의 강력한 폭발력을 발휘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반응성 금속 소재로 만든 시험탄은 고속으로 충돌할 때 탄소강 소재의 시험탄보다 천도 이상 높은 화염 온도를 보였다고 하는데요. 이 반응성 금속 소재는 화약이 아닌 금속이기에 유도탄 등의 다양한 무기체계에 적용될 수 있을 전망이라고 합니다. 반응성 금속 소재는 화약이 아니라는 장점 덕분에 고폭 탄두가 아닌 중금속 탄두로 이루어진 현무사 탄도미사일에도 적용할 수 있지 않을까 초심스레 추측해보는데요. 우리 군의 무기 체계들을 이루고 있는 많은 포탄과 미사일들은 모두 특성이 다른 만큼 반응성 금속 소재를 적용한다고 해서 모두가 두 배 이상의 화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은 아닐 겁니다. 하지만 포탄을 발사하는 장력의 화력을 더욱 키워줄 수도 있고 화약뿐만 아니라 금속 자체가 폭발하며 그 화력이 더해지는 만큼 똑같은 포탄이나 미사일이라 할지라도 그 폭발력이 확실히 증가할 것이라는 점은 분명한 듯한데요. 이런 와중에 국방과학연구소에서는 현무사를 뛰어넘는 위력을 가진 탄두 중량 삼 톤의 괴물 탄도미사일을 개발할 것이라 최근 밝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반응성 금속 소재를 적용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탄두 중량 최대 삼 톤, 현무사를 뛰어넘는 전술 핵무기급 위력의 탄도미사일 개발. 아무래도 한미 원자력 협정 때문에 아직 핵무기를 만들 수 없다는 것에 한이 맺힌 것인지 우리 군은 재래식 탄도미사일의 화력을 증가시켜 끝장을 볼 기세입니다. 얼마 전인 구월 이일 여러 군 소식통에 따르면 군 당국은 탄두 중량이 무려 삼 톤에 달하는 지대지 탄도미사일 개발에 착수했고 현재 거의 완성 단계에 도달했다고 하는데요. 앞서 개발된 탄도 중량 이 톤 혹은 이 점 오 톤으로 알려져 있는 현무사 탄도미사일은 마하 십의 속도로 목표물을 직격해 전술핵급에 준하는 일 킬로톤의 대벙커 관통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언론에는 현무사의 위력이 전술핵 수준이라 많이 알려져 있지만 재래식 미사일인 현무사는 관통력이 전술 핵무기급이라는 말이지 폭발 범위가 그만큼이라는 말은 아니었는데요. 현무사는 재래식 탄도미사일로서는 관통력을 끌어올리기 위해 탄두부의 화약은 조금만 넣고 대부분을 중금속으로 채웠습니다. 즉 현무사는 지구의 운석이 충돌할 때 엄청난 파괴력으로 내리꽂히는 것처럼 운동에너지를 최대한 살려 고폭 탄두로서는 가져올 수 없는 관통력을 확보하려는 것이었지 자체 위력을 핵무기급으로 만들려는 목적은 아니었습니다. 현무사의 관통력은 실로 엄청나서 이 톤짜리 탄두를 사용할 경우 백팔십 미터 아래에 있는 지하시설을 박살낼 수 있으며 사 톤짜리 탄두 중량을 사용할 경우 관통 능력이 삼백 미터 수준까지 늘어나게 된다고 하는데 이 정도면 평양 지하 깊숙한 곳에 있는 지하철도 가볍게 뚫어버릴 수 있는 무시무시한 관통력입니다. 얼마 전 발표된 탄두 중량 삼 톤의 이름이 정해지지 않은 탄도미사일 또한 현무사처럼 지하 수십 미터를 뚫고 들어갈 수 있으며 우수한 관통력으로 견고한 갱도와 지휘소는 물론 지하 미사일 시설이 사일로까지 파괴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미사일은 삼 톤의 무거운 탄도 중량에도 불구하고 사거리가 삼백오십에서 사백 킬로미터에 이르기에 전방에 배치되면 북쪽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서해의 섬에 배치될 경우 대륙의 중요 시설까지 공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니 올해 오월 한미 미사일 협정이 폐지됨에 따라 우리 군은 앞으로 기존의 지상 표적 위주 타격에서 갱도 및 건물 파괴가 가능하고 오차 면적을 테니스장 크기에서 건물 출입구 정도로 줄인 고정밀 고위력 탄도미사일을 계속해서 개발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우리 군의 신형 미사일들이 반응성 금속 소재와 만날 경우 어떤 성능을 발휘하게 될까 하는 생각을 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현무사보다 앞서 나온 무기체계들 중 이와 비슷한 개념을 찾아보자면 미군이 개발하던 신의 지팡이가 있죠. 신의 지팡이는 우주 저궤도에서 오 미터짜리 텅스텐 막대를 떨어뜨려 운동에너지로 적의 목표물을 파괴하는 무기인데요. 이것도 그렇고 현무사도 그렇고 관통력 하나만큼은 굉장하지만 운동에너지만으로는 그렇게 대단한 폭발력을 내지는 못합니다. 적이 지하 깊숙한 군사시설로 뚫고 들어간 다음 넓은 범위에 퍼져있는 광범위한 적군들을 한꺼번에 증발시켜버리는 전술 핵무기 비육십일 같은 무기체계에 비할 만큼은 아니라는 이야기인데요. 미군이 먼저 개발한 재래식 벙커버스터 폭탄은 지비유 이십팔과 지비유 오백칠십 아이 대표적이지만 이들 또한 천연 암반을 수십 미터 관통하는 수준이며 강화 콘크리트의 경우 오 미터 이상을 관통하기는 어려운데요. 무작정 관통력만을 높이는 게 벙커버스터의 능사가 아닌 이유는 이렇게 할 경우 화약을 탄두에 많이 넣지 못해 폭발력이 줄어들기 때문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벙커버스터의 역할을 하는 폭탄들은 꽤 많이 있지만 지비유 이십팔과 지비유 오십칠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관통력이 십 미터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문제점이 있죠. 수십 미터 관통이 가능한 지비유 오십칠의 경우 우리가 현무사 이후 개발한 탄도 중량 삼 톤짜리 탄도미사일과 비슷한 육십 점 구육 미터 철근 콘크리트 기준의 관통력을 가지지만 이 거대한 항공폭탄은 화약량만 해도 이 톤을 넘습니다. 이에서 이 점 오 톤 탄도 중량의 대부분이 중금속이고 화약은 얼마 안되는 현무 마이너스 사 탄도미사일은 지비유 오백칠십 아이 관통할 수 없는 평양 지하철을 관통할 수 있지만 화약의 양이 모자라 이 안에서 광범위한 파괴를 일으키는 데는 화력이 부족할 수 있어 보입니다. 막상 뚫기는 뚫었는데 폭발력이 약해 넓은 지역을 초토화시키기는 어려울 수 있다는 말인데, 그런데 지하시설을 관통하는 데 쓰인 중금속 자체가 반응성 금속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폭발을 일으킬 수 있다면 어떨까요? 현무사나 새로운 삼 톤짜리 탄두 신형 미사일에 반응성 금속 소재 기술과 함께 바로 터지지 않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 터지는 지연신관 같은 기술이 함께 적용된다면 어떨까요? 현무사를 능가하는 괴물 미사일이 최소 수십 미터 아래 있는 적의 지하시설로 뚫고 들어간 다음 그 안에서 엄청난 폭발을 일으키며 훨씬 넓은 범위를 박살낼 수 있지 않을까요? 물론 반응성 금속 소재를 사용해 이에서 사 톤이나 되는 중금속 탄두 전체가 폭발하게 만들 수 있을지도 아직은 미지수이고, 지연신관 기술을 적용해 폭발을 늦출 수 있을지도 아직은 미지수이기에 아직은 소설이나 마찬가지인 저 혼자만의 상상일 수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에서 개발한 반응성 금속 소재의 반응 조건이 충격에 의한 것이라면 목표물과 부딪히자마자 터져버릴 테고, 그럼 일반적인 벙커버스터로 쓰는 것조차 불가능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만약 반응성 금속 소재의 반응 조건을 충격이 아닌 지연신관에 의한 것으로 만들 수 있다면 지비유 오십칠 벙커버스터의 화약량을 뛰어넘는 이에서 삼 톤의 중금속 폭발 탄두를 가진 재래식 벙커버스터 탄도미사일이 우리 한국에서 나오게 될 것이고, 이는 명실상부한 세계 최강의 재래식 탄도미사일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상상을 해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군 소식통에 따르면 그동안 한미 미사일 지침 때문에 만들지 못했을 뿐 탄두 중량을 늘리는 기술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다고 하며, 우리 군은 이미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에 사 톤의 탄두 중량을 가진 탄도미사일까지 이미 확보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까지는 최대 사거리를 늘릴 경우 탄두 중량은 줄여야 한다는 trade-off 원칙을 따를 미사일을 개발해온 한국이지만, 이제는 이런 족쇄가 모두 풀려버린 만큼 사거리 삼천 킬로미터를 넘어서면서 탄두 중량마저 십 톤에 달하는 더욱 엄청난 괴물 미사일들이 등장하는 것도 기술만 있다면 가능해졌습니다. 어쩌면 현무사는 화력 덕후 대한민국의 고위력 탄도미사일의 시작일 뿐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의 한 관계자는 탄두 중량 이, 삼 톤짜리를 훨씬 넘어서는 탄도미사일 개발이 계속되고 있다. 다만 국내 환경에서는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무인도로 이 미사일을 쏴도 육지에서 소리와 진동에 감지되어 은밀히 해야 하는 미사일 시험에 한계와 어려움이 있다라는 고충을 털어놓기도 했는데요. 우리 군의 탄도미사일은 주변국들이 우리에게 미사일 발사 징후를 보일 때 선제 타격하는 킬 체인과 이를 막지 못했을 가하는 대량 응징 보복의 수단, 그리고 북쪽의 무수한 장사정포를 제압하기 위해 사용되는 만큼 위해 사용.